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자 미니 뽑기에 있는 열쇠 뽑기 한번 도전해보려 합니다.
네, 상품이 지금 총 40개 있습니다. 아, 40이거 42개네.
그렇습니다. 맞네, 진짜.
와, 열쇠가 지금 엄청 많은데요. 뭐 귀여운 인형들도 있고요. 뭐 담요, 가방, 뭐 이런 거, 쿠션, 슬리퍼, 뭐 여러 개 피규어도 있고.
네.
지금 한 두 개는 뽑혔네?
뭐 그래도 뭐 한 몇 개 뽑히긴 했네.
세 개? 세 개 뽑혔어요.
세 개?
번호가 적혀있긴 하네.
그러니까 근데 다 섞여 있나봐. 이게 양쪽으로 나눠 있는 게 아니라.
그런가 본데요?
뭐 어디를 해볼까요? 여기가 더 많아 보이나? 열쇠가?
모르겠어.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뭐 한번 몰라?
해보자, 아무거나. 여기 막 섞여있어. 좀 29, 31 또 밑에 섞여있고.
<clears throat> 아 그래? 하나를 골라서 하는 게 맞아, 내가 봤을 때.
뭐가 들래?
아니 그냥 열쇠를
열쇠.
40번, 39번 이런 게 좋은 거 아니야? 큰 게?
그치. 40번은 여기 있고,
39번은
39?
아 어디 이 정확하게 또 안 보이네, 맞죠?
29는 있는데 일단 잘은 안 보인다. 40, 38, 37 이쪽에 있지 않을까?
38, 37. 에이! 그냥 여기다 해.
야, 여기에 10,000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보너스 개는 없고.
보너스 개는 없습니다. 껴서 뽑을 수도 있을까 모르겠는데. 일단 뭐 열심히.
일단 놓치긴 하네요.
요리조리 안 되냐? 어? 어?
살짝은 된다?
어? 이러면 가능성 있지 않나?
그래?
이 정도 요리조리면?
어?
우와! <laughs> 아니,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이러다가?
아, 느낌은 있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 랜덤으로 뽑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낫잖아요.
원래 랜덤으로 뽑는 건 아니면 껴서 뽑거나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자, 일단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깨긴 깨야 될 것 같긴 한데.
맞아.
아니면 이리저리 진짜 해가지고
뭔가 여기 위에 하나 딱 올라가면 괜찮아 보이는데.
그 위에 하나만 친다고? 나도 거기 괜찮아 보이는데.
아,
근데 한번 랜덤 찾았을 때 두 개 잡으면 두 개 다 나오나?
그럴 수도 있겠지? 이게 약간 이렇게 되긴 한단 말이야.
<laughs> 찾았다. 아, 딱 경계 잘 있으면 되겠다.
아, 나쁘지 않은데?
집게 흔들어서.
아, 옆으로는 좀 잘 안. 대각.
대각선이들만해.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다. <laughs> 되네.
<laughs> 되잖아.
25?
5번?
일단 해.
일단 해. 헤헤.
되네.
흔들.
셋.
Good.
오케이. 하나.
일단 10,000원에 하나 뽑았어요.
일단 킵, 일단 킵.
어.
계속, 계속, 계속.
아, 해봐. 아니, 여기 다른 거 올리면 나올 수도?
자, 좋습니다. 또 올려봐요. 아니면. 근데 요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응, 맞아.
내가 봤을 때.
랜덤으로 뽑으면 너무 사장님이 계획한 대로니까.
내가 계획한 대로 하기 싫지.
이런 거 올라오면 괜찮다. 꼼수 써가지고 뽑아야 재밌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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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서.
아, 뒤로 밀렸다.
아, 너무 밀렸어.
교체하면서. 아이고.
아, 까비.
나름 탑처럼 쓰려고 한 게 무너졌다.
이러면 그냥 잡아서 좀 가져오자.
그래, 그래.
다시. 약간 멀긴 한데, 근데 여기도 되긴 하거든.
앞에 아무것도 없어졌어. 아우. <laughs> 흔들리긴 하네.
요리조리. 이렇게 하다가 아까 됐단 말이죠.
아우. 아깝다. 좀 이쪽으로 왔다, 근데.
그러니까 약간 밀리는 게 있어서 좀 아쉽긴 하다.
어.
웃자.
오!
아, 오오오오.
오, 왠지 될 수도.
아, 이건 끌당? 끌당?
그래, 그래.
아, 안 될까나? 오.
열쇠가 걸렸어. 안에 깔려있어.
아, 맞네.
좀 흔들어야겠다.
어쩔 수 없네. 잘했다.
우와! 나왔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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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겠다.
우와. 이거는 열쇠.
이거 출구로 끌어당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어이야.
나이스.
자, 완성.
거의 10,000원에 하나씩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사장님 의도랑은 결국 다르게 뽑고 있는 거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치, 그치. 좋지. 꼼수로.
맞아요.
여기 이걸로 해서 그냥 그거 가져가는 건.
알겠어. 거의 여기까지 안 내려갈까 봐.
아. 애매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준 잘하면 될 것 같아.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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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아니, 괜히 또 안으로 빨려 들어갈까 봐.
그러면 다른 거 뽑으면서 하면 되지 않을까?
오, 좋다, 좋다. 걔 하면서 쉬어버리자.
<laughs> 아, 잠깐만, 조금 애매하긴 하네.
<laughs> 다음에 이거 이제 쉽게 안 움직이게 만드는 거 아니야?
그럴듯.
오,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
Good.
아하하.
두 개.
좋습니다.
오, 잘 잡았다 느낌? 오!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거.
그냥 잡아볼까? 그냥 잡아서 살짝 올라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아, 올라서 아니, 요거 위에 걸쳐도 좋긴 한데.
그니까.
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오케이, 일단 두 번.
자, 계속 요리조리 하는 거야.
<laughs> 아!
결국 이러다 걸리면 나온단 말이에요.
오.
우.
잡아들어. 아, 될 것 같아, 진짜.
맞아, 일단 10,000원 더 있으니까.
더 해보자. 꼼수로 뽑으니까 안 재밌구만.
맞아. 좋고 요리조리.
<laughs> 아, 약간 좀 붙었어.
그러게. 아, 그래도 되지 않을까?
그래?
게임.
어? 되게
어허.
딱 한 칸만 옮겨주면 되는데.
그러니까. 다시.
좀 뒤로
어쨌든 이미 랜덤 값은 지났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맞아.
그렇긴 하지.
한번 나오면 리셋이 되는 거라서 구조가. 하이야. 자.
아깝다.
시작.
자세가 좀 안 나온다. 옆에 걸로 이동해야 되나?
어여.
잘 들어갔다.
잘 잡았다. 아, 열쇠만 뽑았다.
아, 열쇠.
씨. 으아. 열쇠 무게로 어떻게 안 되냐? 아.
반대로 넘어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옆에 기계도 한번 해봐야 되나?
어? 이건 된다. 이건 된다. 이거 끌당해야 되나 아니면? 이리저리 막을까?
아, 끌당? 요리조리 맞지 않을까?
그래, 이리저리 하자.
끌당에서 일단 된 적은 없어 오늘은.
그래, 흔들어버려 그냥.
그래, 흔들어 흔들어.
흔드는 게 답이야.
맞아 맞아 맞아. 이거지. 아, 밑에 그 열쇠가 좀 껴가지고 계속.
열쇠가 케이블 타이. 진짜 계속 흔들어서 좀 힘들긴 하겠다.
아, 잘 꼈는데 어찌.
음.
<laughs>
아, 까비.
자, 마지막으로 여기 대각선이 좀 있으니까 옆기계에서도 한번.
음. 오, 이거 더 잘 흔들린다 뭔가?
여기 뭐 진짜 잘 흔들리는 것 같아 진짜.
여기서 해보자.
여기서 좀 더 해봅시다.
<laughs> 어떻게 잘 흔들리고? 들어, 들었어.
아, 그러니까.
아깝다. 나 번호 상관없이 이제 뽑을 수 있는 걸 뽑고 있기 때문에 이거 좋아.
아, 진짜 잘했는데 방금 맞지?
이거 진짜 잘했는데 이건 무조건 나온다 했는데.
아, 무조건 나왔을 건데 이거는.
끌어와. 저거 뽑을 수 있겠다 그러면.
그렇지, 좋고요. 약간 밀리긴 했어요. 아이 까비.
또 뒤로 가냐?
이게 열쇠가 뒤에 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아, 아깝다.
열쇠끼리만 좀, 아니, 열쇠만 좀 안 끼면 할만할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좀 힘드네. 흔들리긴 여기 많이 흔들리긴 하는데, 아, 이렇게.
좀만 잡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껴있는데? 아닌가?
아, 그런가?
잡아들어!
아, 야, 야, 야. 아니, 어디가.
뭐야. 아, 나온 거였는데 지금 한 6개 뽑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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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않아? 나이스!
나이스.
아, 한 번 더 해도 나오기 너무 잘 흔들려서.
아, 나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자.
응. 와, 열쇠 3개야 지금. 대박.
잘 될 때 또 해줘야 돼, 맞지?
맞아. 다음에 이제 집게 안 흔들리게 이제 세팅 막아놓을 수 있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이제 미니 뽑기도 잘 안 흔들리게 해놓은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꼼수 쓸 수 있는 데서 써야 돼 이건.
맞아요. 앞뒤로도 좀 잘 되는 것 같아.
앞뒤로 하자 그러면. 근데 앞뒤는 이게 약간 살짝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게 좀 좁아서.
오! 아.
아, 좀 애매한데?
그러긴 하네.
대각선 요 옆에 있는 거?
내가 너무 대각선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거에 익숙해졌어.
대각선이랑.
나이스.
나이스! 4개.
<laughs> 걔는 진짜. 아, 까비. 아, 나 이제 힘들어. 좋아.
대박. 완전 잘하고. 사장님 오열하겠는데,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난리 나겠는데. 깜짝 놀라겠네.
전혀 예상 못한 방법으로 본인을 뽑아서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데.
쌓인다, 쌓여. 자, 여러분, 저희가, 아이고, 총 5개 뽑았고요.
하나씩 까볼까요?
일단, 21?
21번이지.
뭐야?
짱구 인형이야.
짱구. 짱구 인형이구만.
와. <laughs> 하나는 1번.
<laughs> 증명을 1번? 어디 갔어? 아, 1번!
와.
나 이거 좋아.
<laughs>
커 인형이 웃어웃어짱 아니야?
맞아.
우리랑 운명이구만.
우소짱.
그 다음에 30번 있고 25번?
30번도 있고 25번?
25. 얘는 뭐야?
뭐 이상한
팝마트 뭐 적혀있긴 한데 짠마트겠죠?
짠마트, 짠마트.
<laughs> 그렇네. 딱 포장부터 짠마트 느낌이네.
짠마트.
자, 22번.
얘는 22번. 짱구.
오, 짱구 2개다.
자, 아차. 이것도 랜덤 박스 같은 그런 건가 봐요.
뭐야. 이런 느낌이네.
자, 중국 랜덤 박스.
그쵸, 그쵸. 자, 마지막 30번.
30번.
30번?
30번도 여기 있나 본데? 이거다. 코카콜라 라부부.
코카콜라.
라푸푸, 라푸푸.
짭이 많네.
그러니까. 야, 이 상품들이 막 좋진 않다, 확실히.
아니, 근데 이걸 랜덤으로 뽑았어 봐.
와, 그러니까.
억울하지. 슬롯 서서 뽑아도 약간 좀 찜찜한데.
맞아.
자, 일단 저희가 요렇게랑 요렇게 인형 총 3개지.
인형 2개.
인형 3개, 피규어 5개.
역시 이게 이렇게 뽑아도 잘 뽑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상품을 보니까 엄청 좋은 것 같지 않아요.
그쵸?
다른 것도 다 가품 아니에요, 이런 것도?
그런 것도 거의 다 가품이긴 해서 뭐 일단 뭐 아쉽긴 해도 재미는 봤으니까.
꼼수로 엄청 잘 뽑았죠, 그래도?
네, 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집게 흔들리면 한번 도전해보시고요.
네, 자, 영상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